광복 육십 년, 그제야 친일재산 환수가 시작됐다. 최대 성과는 포천대감 이해승. 이천칠 년 십일월 환수 결정이 내려졌다. 후손이 물려받은 백구십이 개 필지. 환수 대상자 백육십팔 명 중 이해승의 토지는 단연 최대 규모였다.
이해승 후손이 조사 개시 결정이 이루어진 직후부터 뭐 엄청나게 움직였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빠져나가려고. 그리고 당연히 이제 소송이 들어왔습니다. 국가를 상대로 해서 소유권 확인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그런데 이해승 손자 이모 회장, 그는 법정에서 의외의 주장을 펼쳤다. 당시 특별법은 환수 대상을 한일합병의 공으로 귀족 작위를 받은 자로 규정했다. 후손은 바로 이 공의 존재를 부인했다.
그 이해승이 자, 작위를 받은 것이 한일합병의 공으로 받은 것이 아니다. 그냥 어쩔 수 없이 왕실의 종친으로 그냥 부득이하게 수동적으로 받았을 뿐이다. 아, 어, 뭐 이렇게 주장을 할 수도 있는가? 라고 되게 신선하다라는 생각을 했고, 당연히 이건 인정될 수 없는 주장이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했습니다.
예상대로 일 심은 후손의 주장을 기각했다. 그러나 이천십 년 오월 이 심에서 반전이 일어난다. 법원은 이해승이 스무 살 남짓에 불과했고 한일합병의 공을 인정할 증거가 없다며 후손의 손을 들어주었다.
제일 참담했을 때는 대법원에서 심리불속행 결정을 했을 때였습니다.
한일합병의 공이란 무엇인가, 우리 사회에서 친일 행위자들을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에 대해서 법원이, 대법원이 사법부의 최고 기관으로서 판단과 입장을 밝혔어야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은 심리불속행 기각, 뭐 이심 판결이 맞네, 그대로 해 라는 식으로 이심 판결 뒤에 숨었던 거죠.
국회는 법을 손질했고 정부가 이듬해 다시 소송을 냈지만 끝내 확정 판결을 뒤집지 못했다.
이해승 후손이 상속받은 오십구만 평, 백구십사만 제곱미터 중 국가가 되찾은 땅은 보잘것없었다.
여기서 직각으로 이렇게 길게 뻗은 땅. 그러니까 사 제곱미터라고 해서 이렇게 진짜 한 평 네모 반듯한 땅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길쭉한 땅입니다. 국가가 환수한 땅은 요거 사 제곱미터. 길쭉하네요, 모양이.
십육 년간 치열한 법정 공방. 친일파 후손이 내놓은 땅은 이게 전부였다. 광복 팔십 주년인 지금도 그들의 조상 땅 되찾기는 더욱더 집요해지고 있다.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변형재산, 분명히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친일재산을 변형시켜서 지금 막대한 부를 축적한 경우에 대한 좀 진지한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해승 후손을 보면서 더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들었고요. 그 이해승 후손이 축적, 지금 현재 누-, 어, 누리고 있는 부의 원천은 누가 뭐라고 해도 친일재산이거든요.
어, 지금 저희가 수소문에서 가는 곳은 어, 이회영 집안 육형제 중에 삼남인 어, 이철영 선생 후손이 여기 이 마을에 있다고 해서요. 그러니까 손자죠. 어, 장손인 것 같은데 이 마을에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왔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종원 선생님 되시죠? 아, 안녕하세요. 저 케이비에스에서 좀 왔습니다. <laughs>
우리 어릴 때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하루에 뭐 두 끼, 한 끼, 한 끼라도 먹으면은, 예? 그날은 재수였고, 뭐, 뭐, 뭐 굶는 게 뭐, 내, 뭐 그런 식으로 살았으니까.
그럼 세 평에 그 일곱 명이 어떻게 잠을 잡니까?
이거보다 적어요. 적은데 우리 일곱 명이 잤어요. 그 지금도 그 집이 있어요.
그의 할아버지 일가는 조선 최고의 갑부였다.
여기는 우리나라
둘째 형님도 돌아가시고 큰 집에 이제 셋째 형님.
조선 귀족이 작위를 받았던 천구백십 년,
정무부장 예국장 천이백육십팔 호니까 여기 아, 아버지가
이회영 육형제는 지금의 수조 원에 이르는 재산을 처분하고 만주로 떠났다. 그 돈으로 신흥무관학교를 세우고 독립군 양성에 모든 것을 바쳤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 하면은 떵떵거리고 살았을 건데 음. <laughs> 그런 마음도 들긴 들지만은 그래도 만약에 그 시절에 내가 태어났으면은 나도 이래 했을 거냐. 아마 그럴 수밖에 없었다, 없겠다. 잡초가 이거 뭐 이길 수가 없어요. 얼마 전에 싹 뺐는데 <clears throat>
뽑아도 뽑아도 계속 나네요.
예,
친일파들도 그렇고.
그 사람이 살아오는 환경에서 그 좌우되는 거지. 뭐 음, 그, 그렇다 해가지고 뭐, 그 뭐, 그 사람 보고 죽이려면 살리려면 나는 그래 생각은 안 해요.
선생님 그 뭐 땅, 땅 혹시 좀 갖고 계신 데 있습니까? 땅.
내 앞으로의 그 된 거는 예, 아무것도 없어요. 예? 땅이 한 평도 없어요. 세상 살아가면서 넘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 살았다 하면은 그거는 그 세상 사는 보람이 있다 하는 이제 그런 뜻인데, 넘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줄망정 예? 피해는 끼치지 말자. 그게 내 신조입니다. 살아가면서.
선생님 진짜 부자네 이제. 세계 최고 부자십니다 지금. 응.
어, 마음이 부자지 뭐. <laughs>